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종로 파고다 신 HSK 강사 이정아입니다. 지난 토요일이었죠. 바로 이천십육 년 첫 시험이 있었는데요. 저도 여러분과 같은 시험장에서 오 급 시험을 보고 왔습니다. 근데 해가 넘어가서 그런지 몰라도요. 확실히 시험을 보러 오신 분들이 조금 늘어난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요. 여러분, 경쟁자가 늘고 있습니다. 더 열심히 하셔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지난 토요일에 있었던 오 급 시험을 이렇게 총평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다 같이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난이도 먼저 보시겠습니다. 듣기 같은 경우는 역시 어, 항상 난이도대로 중상 정도를 유지를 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독해가 굉장히 쉽게 나왔습니다. 지난달에 특히 독해 이 부분이 고유명사나 무슨 산 이름이라든지 뭐 책 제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나와서 조금 어려웠는데 요번엔 여러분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특히 오답률이 높은 독해 일 부분이죠. 이 부분이 굉장히 쉽게 나왔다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쓰기는 역시 지난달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무난하고 쉬운 단어 다섯 개, 그리고 백 번에서도 역시 쉬운 그림이 나왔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어떤 영역별로 어떤 내용이 출제되었는지 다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듣기 같은 경우는 역시 어, 우리가 항상 나오는 범위죠. 거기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컴퓨터 관련 용어, 그리고 주식 투자 이런 것도 뭐 거의 달 걸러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역시 그런 내용이 자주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삼, 사, 오 급 공통된 주제죠. 길을 묻고 길을 알려주는 표현, 그리고 이제 물건이나 이런 것들을 환불하는, 환불을 하는 그런 내용이 어, 듣기 부분에서 나왔다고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독해 부분 같은 경우는 일 부분은 쉽게 나왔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왜 쉬웠느냐? 접속사 짝꿍을 이용해서 맞추는 문제, 그리고 역시 독해 일 부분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부분이죠. 단어의 호응구조, 짝꿍으로 자주 나오는 단어를 이용해서 푸는 문제들이 주로 나왔습니다. 굉장히 쉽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역시 독해 이 부분은 자주 나오는 부분이죠. 책 소개라든지 책 이름, 보통 이제 우리가 쌍괄호라고 하죠. 꺾은 괄호가 쌍으로 되어 있는 그런 어, 어, 그런 괄호 안에 있는 것들이 보통 책 제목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나왔고요. 그다음에 스트레스 해소 방법도 이제 좀 다양한 주제가 출제가 되었다고 말씀드릴게요. 독해 삼 부분도 역시 지난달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주제, 신조어 같은 것들도 조금 나왔어요. 이제 그런 것들이 나왔고요. 그다음에 쓰기 같은 경우는 쓰기 일 부분은 역시 여덟 문제 중에 지난달에는 한 두 문제 정도가 어법 문제가 출제되었죠. 이번에는 세 문제 정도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항상 나오는 바자문, 그리고 우리가 나오는 존현문 있죠. 이제 그런 문제들이 나왔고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난한 단어와 무난한 그림이 출제가 되었다라는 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각 영역별로 어떤 단어가 출제되었는지 한번 보실게요. 자, 우리 듣기 같은 경우 전체적으로 간단하게만 살펴보겠습니다. 듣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刻苦, 우리도 한자로 뭐 각고의 노력 끝에 뭐뭐를 이뤘다, 각고라고 하잖아요. 이제 굉장히 노력하다, 뭐 열심히 열심히 뭐뭐하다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시겠고요. 그 다음에 删除, 이 단어는 지난달 하반기에 쓰기, 쓰기에서 우리가 나와서 삭제하다라는 단어예요. 删除 할 때 뒷글자가 삭제할 때 제자, 어이 그대로 한자 맞습니다. 그 다음에 优势 하면은 우세거든요. 한자 보시면 남보다 조금 우세하고 뛰어난 점을 우리가 优势 명사로 쓰죠. 有优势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 潮湿 뒷글자가 보시면 습하다 할 때 습자예요. 그래서 潮湿 하면 습하다, 축축하다. 그 다음에 过敏 요거는 지난달에도 나왔었죠. 역시 피부가 약간 过敏하다. 이번에도 역시 그렇게 나왔습니다. 이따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股票 주식이란 단어는 뭐 이번 달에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할 수 없어요. 이건 너무 기본 단어예요. 그래서 주식이란 표현 역시 외워두시고요. 그 다음에 营业 이 단어가 이번에 두 번이 출제가 되었어요. 영업 자격증 그리고 영업시간 이렇게 두 번 나왔다라는 거. 그 다음에 打包 하면 우리가 포장하다죠. 여러분 실제로 뭐 중국 여행 가보신 분들도 음식 다 먹고 나면 나머지 打包 포장해달라 이런 거 많이 써보셨죠? 그런 말들. 그 다음에 冠军 하면은 이제 우승이 되겠습니다. 이거 명사기 때문에 우승을 하다, 뭐 금메달을 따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推广 할 때 推는 우리가 추천할 때 추자예요. 추가 뭐예요? 미는 거란 말이에요. 밀어주는 거. 广은 넓다. 그래서 推广 자체는 원래는 일반화하다, 보급화시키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번에는 일반화하다가 약간 뜻이 파생이 돼서 홍보하다라는 뜻으로 나왔다라는 거. 그 다음에 业余时间 독해에서도 굉장히 강조하는 표현이에요. 业余时间 같은 경우는 업무 외 여가 시간 이렇게 이번에 단어가 역시 나왔습니다. 독해 같은 경우는요. 이번에 柔软 이거 한자 두 글자 다 연하다, 부들부들하다, 말랑말랑하다, 푹신푹신하다 이런 뜻인데요. 柔软 같은 경우도 이번에는 부들부들하다, 부드러운 느낌으로 이렇게 단어가 나왔었고요. 그다음에 不断 요거 지난달에 제 총평 영상 보신 분들은 여러분이 기억하실 거예요. 지난달에도 독해 일부분 정답으로 나왔었죠. 어떻게 나왔었나요? 不断进步 끊임없이 진보한다. 이번에도 不断提高 끊임없이 향상되다. 이런 식으로 나왔다라는 거. 그 다음에 时尚 이 단어도 두 번이 나왔습니다. 时尚은 우리가 명사로 트렌드, 시대적인 흐름, 어 굉장히 트렌드를 따른다 이러잖아요. 그래서 时尚 같은 경우 트렌드나 시대적 흐름 이런 식으로 명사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委屈 요거는 이제 억울해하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万一 요거 이제 지난달에 우리가 요거 다 정답으로 나왔었죠. 한자 그대로 만일, 만일 내가 뭐뭐 하다면 일종의 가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摘 하면은 우리가 어, 요거는 이제 우리가 뭐 과일 같은 거라든지 이런 거 이렇게 따다 어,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뜻도 있어요. 모자나 안경, 우리가 戴 요거의 반대말이라고 여러분이 戴는 사급에 나온 단어니까 요거의 반대말이다. 모자를 벗다, 안경을 벗다 이런 뜻으로 나왔었죠. 근데 요번에는 따다라고 나왔어요. 이따 같이 볼게요. 그 다음에 阶段 이거 지난달에 나왔었죠. 어, 한 목표를 크게 이루려고 하지 말고 단계를 세분화를 해서 조금씩 이뤄라 이렇게 지난달에 나왔었던 문제였죠. 단어였죠. 그 다음에 妨碍 하면 요거는 방해하다라는 뜻 되겠고요. 그 다음에 产品 요거 한자 그대로 보시면은 생산할 때 산자하고 요건 품자잖아요. 产品 하면은 생산품 그대로 생, 어, 여러분이 그대로 읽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达到 한자 뒤집으시면 도달이에요. 요것도 지난달에 나왔습니다. 达到 뒤에는 일반 명사 아니고 추상명사 到达라는 단어와 좀 구분을 해야 된다고 제가 지난달에도 말씀을 드렸었죠. 그 다음에 从事 이 단어 굉장히 중요해요. 한자 그대로 종사인데 종사하다라는 건 어떤 업종에 어떤 일에 자기가 근무하고 거기에 이제 종사하는 걸 말을 하기 때문에 뒤에는 당연히 직업이라든지 업종이라든지 이런 단어 역시 나오죠. 그 다음에 谨慎 이 단어는 우리가 마땅히 지향해야 되는 거, 신중하다라는 형용사고요. 그 다음에 破坏 요거 지난달에 나왔었죠. 숲, 음, 우리가 뭐 환경을 파괴하다, 숲을 파괴하다 이렇게 破坏 지난달에 역시 나왔었고요. 요것도 지난달에 나왔었죠. 导致 하면 초래하다, 야기하다. 뒤에는 이제 질병 단어가 나오는데 이번에는 질병이 아니었어요. 무슨 단어가 나오는지 이따 같이 보도록 하고요. 쓰기 부분은 단어가 좀 쉽게 나왔기 때문에 먼저 보실게요. 闪电 하면은 요거는 이제 번개, 우리가 천둥 번개 오급에 다 있죠. 闪电 번개. 그 다음에 玉米 하면 요거는 옥수수 되겠습니다. 뭐 강냉이라고도 나와요. <laughs> 옥수수. 그 다음에 中旬 이 단어는 뭐 듣기에서도 잘 나오죠. 한자 그대로 중순. 우리가 뭐 일월 초, 일월 중순, 일월 말, 초하고 말은 단어가 없는데 중순만 오급에 따로 있다라는 얘기는 중순이 자주 나온다라는 말이 되겠죠. 당연히요. 그 다음에 完善 하면은 앞에 글자가 완벽할 때 완자잖아요. 完善 하면 완벽하게 만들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主持人 이 단어는 뭐 쓰기, 듣기 안 가리고 자주 나오죠. 主持 자체가 오급이에요. 요거는 사회보다 主持人 하면 그대로 사회자가 되시겠죠. 그 다음에 服装设计,服装 하면 한자 그대로 복장이고 设计 설계예요. 복장 설계 뭐예요? 패션 디자인이죠. 패션 디자인이죠. 뒤에 师자를 붙이면 어, 우리가 패션 디자이너 이렇게 보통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이번엔 服装设计라고 나왔다. 자, 이번에는요. 자, 우리 각 영역별로 어려운 단어와 어렵지 않은 단어 좀 이렇게 단어를 좀 나눠봤는데요. 영역별 한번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일단 듣기 부분에서 어려운 단어를 먼저 보실게요. 좀 어려운 단어 조금 있었는데 어, 일단 필요한 단어는 조금 외우시고 필요 없는 단어는 그냥 과감하게 버리셔도 되는 그런 단어들입니다. 일단 첫 번째 단어 보시면 哲理 하면은 어, 일단 철학이라는 단어가 오급에 있죠. 이렇게 철학, 哲学라는 단어가 있는데 철학하고 이, 이게 사전을 찾으면 천리라고 나오거든요. 천리하고 철학이 뭐가 다르냐? 그냥 비슷해요. 우리가 철학이라는 것까지 분석할 수는 없잖아요. 철학의 이치, 줄여서 천리라고 한다. 해석은 그냥 뭐 철학 정도로 해석하시면 거의 대부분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 단어를 보시면 补办, 요거는 글자 보시면 여러분 유추가 되실 거예요. 보충할 때 보자랑 办은 우리가 업무 같은 걸 처리하다 办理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자, 음, 办理. 그래서 办理 할 때 办자기 때문에 补办하면 보충하여 처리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领取 이 단어 보시고 굉장히 많이 당황하셨을 거예요. 일단 앞 글자를 보시면 요게 우리가 뭔가를 수령한다라는 말 들어보셨죠? 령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 있죠? 取, 取 자체가 뭔가를 자기가 맡겨놓은 걸 찾아오는 사급에도 나오잖아요. 领取하면 뭐예요? 말 그대로 수령하고 자기가 맡겨놓은 걸 찾아온다 이런 뜻이에요. 왜냐하면 각 글자가 같은 뜻이기 때문에 두 글자가 합쳐져서 나와도 그때 그대로 변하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는 点火 요거는 무슨 뜻이냐?
点火는 우리가 불을 붙이다라는 뜻이에요. 불을 붙여, 뭐 라이터에 불을 붙이라든지 아니면 성냥에 바로, 불을 붙인다라든지. 제가 괄호 열고 지금 성냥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火柴라고 해요. 火柴 성냥은 오 급 단어인데 사실 성냥 자체가 자주 나오진 않는데 요번에 좀 같이 나왔다라는 거. 点火가 불을 붙이다고 点火 뒤에다가 우리가 기계를 나타내는 点火机 자를 붙이면은 요게 라이터가 됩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는 成功, 성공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지금 이 단어가, 이 단어가 실제로는 육 급 단어예요. 圆满 하면은 한자 그대로 원만, 우리 원만하게 해결을 한다, 원만하게 뭐 손을 본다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圆满成功 하면 원만하게 성공한다, 수월하게 성공한다 이런 뜻으로 이번에 좀 나왔다라는 거 조금 어려웠을 거예요. 그 다음에 转账 요것도 단어라고 보긴 좀 그렇고요. 일단 转 하면은 삼성으로 하면 이 단어가 성조가 두 개죠. 转 하고 사성으로 하게 되면 사급에서 우리가 어 뭐 산책 삼아 한 바퀴 돈다 이런 뜻도 있었고, 삼성으로 여기 지금 나온 대로 삼성으로 하게 되면 우리가 한번 이렇게 전달해서 뭔가를 거쳐서 하는 뜻이 있거든요. 转账 이 단어는 오 급에서 자주 봤었죠. 어떻게 봤어요? 账 뒤에다가 账户 하면 우리가 계좌라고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转账 하면 요거는 계좌이체가 되는 거예요. 계좌이체. 한번 전해서 돈이 가는 거니까 요거를 갖다가 더 쉽게는 转钱 요게 한 문, 아, 한 문제에 요 두 단어가 같이 나왔다라는 거. 转이란 단어를 알고 있고 账户 할 때 账자를 알고 있으면 듣기 할 때 역시 문제가 크게 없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요 단어가 좀 어려웠죠. 앞 글자가 塑, 뒷 글자가 胶라고 하는데요. 塑胶은 플라스틱. 플라스틱 또는 시멘트, 뭐 플라스틱 시멘트라고 나오는데 그냥 플라스틱 떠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단어들이 조금 상대적으로 조금 어려웠다. 이번에는 좀 상대적으로 쉬웠고 자주 나오는 이런 단어는 절대 틀리면 안 돼요 하는 단어들을 먼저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단어들이요. 地道. 이 단어는 너무 중요하잖아요. 地道 하면은 요거 한자 보시고 지하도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laughs> 지하도도 물론 이렇게 말을 하긴 하는데 地道는 제대로다 또는 정통이다, 본고장의 뭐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죠. 地道. 그 다음에 删除 아까 삭제하다 말씀드렸죠. 삭제하긴 하는데 뭘 삭제하느냐? 여태까지는 删除 뒤에 자주 나오는 것들이 일단 문서 삭제는 여러 번 나왔어요. 删除文件. 그 다음에 删除 뒤에 데이터. 데이터는 한자가 어떻게 되냐? 숫자 증거예요. 数据라고 씁니다. 사성사성이죠. 그래서 删除数据 요게 이제 쓰기에서 나왔었죠. 이번에는 垃圾 쓰레기죠. 쓰레기 문서를 삭제하다. 요거는 이제 쓰레기통, 우리가 휴지통이죠. 이제 그런 문서를 삭제하는 것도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垃圾가 쓰레기잖아요. 쓸데없는 문서를 삭제하다. 뭐 컴퓨터 용량이 꽉 찼다. 그러니까 쓸데없는 쓰레기 문서들을 삭제해라. 이런 뜻으로 이번에 나왔다, 나왔다, 나, 아, 나왔다는 거. 그다음에 海鲜 하면 요거는 해산물 되겠습니다. 요건 seafood, seafood. 그래서 해산물, 해산물을 먹어서 얼굴에 过敏 생겼다. 연결해서 나왔어요. 아셨죠? 吃海鲜 하면 얼굴이 过敏 될 수 있다라는 거. Seafood 알러지 같은 거 있는, 있으신 분 되게 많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요거.
资金 한자 자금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부족하다잖아요. 우리가 뭐 영양이 부족하다 이런 뜻으로 많이 나오는데 资金不足 자금이 부족하다 요거 나왔습니다. 요번에. 그 다음에 炒股 요거는 좀 줄임말이에요. 구가 뒤에 보시면은 股票 요게 주식 있잖아요. 그래서 炒股票 하면은 주식 명사 아니고 주식하다. 그래서 炒股 하면 주식할 때는요. 요 뭐가 있느냐? 다시 风险风险 하면은 이게 뭐냐면 어, 한 사 급에서 우리가 위험하다 危险이란 단어하고 지금 보시면은 비슷하게 생겼어요. 요것도 위험하다고 요것도 위험하다인데 요거는 사 급, 요거는 오 급이에요. 차이가 있다면 바람풍자 같은 경우에는 앞에 글자 바람풍자가 있잖아요. 바람은 언제 어디서 불어오는 것인지 모르기 때문에 风险 같은 경우 보통 예고되지 않은 위험, 예고되지 않은 위험을 보통 얘기를 하죠. 그래서 우리가 어, 주식 투자를 할 땐 항상 风险이 있다라는 거는 자주 나오는 구문 같은 거예요. 그냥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는 요거가 좀 여러 번 나왔어요. 요건 쓰기에서도 얼마 전에 나온 적이 있었고 요게 한자가 보시면은 우리가 纯 순진하다. 어, 纯 이렇게 해서 纯手工手工 수공이잖아요. 制作 요거는 한자 그대로 그냥 제작이죠. 그래서 纯手工制作 하면은 어, 순수 손으로 제작하다, 뭐 순수공예품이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 동사하고 목적어 두 개 반드시 짝꿍으로 외우셔야죠. 征求 하면은 요거는 뒷글자가 구하다 할 때 구자기 때문에 의견을 구하다. 征求 그냥 우리말로 구하다라고 외우시면 안 돼요. 구할 게 얼마나 많은데요. 사람을 구할 거예요? 뭘 구할 거예요? 그게 아니라 征求도 이런 식으로 의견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구하는 거를 어, 征求 구하다 이렇게 표현을 쓰셔야 돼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는 독해 부분에서 조금 어려웠던 단어를 같이 볼게요. 음. 일단 이 단어를 보시면은 어, 우리가 삼 급에서부터 나오는 요 단어 있죠? 遇到 하면은 이제 우연히 맞닥뜨리다라는 단어인데 遇到 뒤에는 추상명사, 일반명사가 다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 나온 단어 있죠? 遭到 요거는 주로 이제 부정적인 거를 맞닥뜨리고 우연히 마주치는 걸 보통 말을 하거든요. 지금 뒤에 보시면 한자가 일단 앞글자가 보시면 여러분 알다시피 춥다잖아요. 冷落 하면은 요거는 우리말로 딱 이거예요. 차가운 대접을 받다, 푸대접을 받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遭到冷落 이번에 나왔어요. 아셨죠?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요 단어는 우리가 익숙해요. 承认 하면 인정하다라고 여러분이 알고 있죠. 承认,承认 알고 있는데 음, 承认 이렇게 요 단어 있죠? 한자 보시면 죽을 사자에 아니불자 死不承认,死不 동사를 외우셔야 돼. 承认뿐만 아니라 死不 동사, 死不 동사 죽어도 뭐뭐 하네 이거예요. 한자 그대로. 죽어도 인정을 안 해. 死不承认, 他死不承认 이렇게 죽어도 인정을 안 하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死不 단어 자체를 외우세요. 자, 그 다음에 요 단어 있죠? 요거 뭐예요? 요 그 미생이라는 드라마 아시죠? 여러분 굉장히 좋아하셨잖아요. 요게 지금 보시면 발음이 未.
자, 이제 오 급이다 하면 부정부사다. 그러면 여러분이 不 하고 没 그 두 개만 이제 떠올리시면 안 돼요. 이제 부정부사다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이 어, 없을 무자 있죠? 우, 요거 없을 무자. 음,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아닐 비자 있죠? 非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저 未자를 떠올리셔야 돼요. 요거 같은 경우는 한자가 우리 미완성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래서 미완성할 때 미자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이 알고 계신 还没 아직의 뜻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从은 지금 여기 제가 써놨죠. 어, 从来의 줄임말. 요거 사급이잖아요. 从来 하면 여태껏, 이제껏, 지금까지 반드시 뒤에는 부정형이 나와야 되는데 뒤에 不, 没 어떤 것도 나와도 되지만 일단 이게, 이게 미완성할 때 미자가 나왔을 때는 从来没 여태껏 뭐뭐한 적 없다, 여태껏 뭐뭐하지 뭐, 뭐뭐한 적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从未는 从来没의 서면어, 좀 어려운 표현이다. 그 다음에 요 단어가 이번에 독해 부분에 연달아서 세 개가 같이 나와서 제가 묶어놨는데요. 原告 하면 원고예요. 원고, 그 다음에 뭐예요? 被告 피고. 그 다음에 원고 피고가 있으면 어떻게 해요? 그 사람들을 신문하죠. 审问. 이 단어는 사실 육 급 단어들이에요. 오 급에서 자주 나온 단어가 아니라, 근데 여러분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독해 같은 거 할 때 한자 기본적인 거 조금 아시면 여러분 훨씬 편하시거든요. 요게 그 우리가 원자, 어, 원고 한자 그대로 피고, 그 다음에 요거 한자 신문. 몰라도 요건 앞글자 몰라도 요 뒷글자가 물어보다니까 유추가 어느 정도 가능하죠. 그래서 얼마든지 독해 부분에서 원고, 피고, 신문이 나왔어도 충분히 여러분이 단어를 통해서 그 양옆에 나온 단어를 통해서 충분히 유추할 수가 있었다. 그 다음에 요거가 조금 일단 여기 지금 땅지자 보이시죠? 땅지자 뒤에는 우리가 항상 술어동사가 나와야 돼요. 근데 어떻게 하느냐? 下意识. 요게 한자가 의식이잖아요. 下는 아래예요. 아래 의식? 什么意思? 잠재의식이라는 뜻이에요. 좀 어렵죠? 그래서 어, 下意识的 동사하면은 좀 우리말로 웃기긴 한데 잠재의식적이게 자기도 모르게 잠재의식 속에서 뭐뭐하다 이런 뜻으로 어, 요번에 좀 나왔어요. 좀 어려웠죠. 예. 그 다음에 요것도 육 급 단어예요. 요거는 空隙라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요 글자를 알잖아요. 空 사성으로 하면 우리가 어떤 짧은 시간을 보통 얘기를 하죠. 너 空隙 있어? 너 짧은 시간 있어? 너 시간 좀 있어? 틈 있어? 겨를 있어? 요렇게. 그래서 空隙도 역시 우리가 알고 있는 空, 요 단어의 뜻으로 역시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采摘 이 단어가 두 번이 나왔어요. 아니 도대체 이 단어가 뭔데 두 번이나 나오나? 자, 采는 여러분 식물 채집, 곤충 채집 아시죠? 그때 채자거든요. 采 자체가 자기가 가져오는 거예요. 采 뒤에 摘 나왔어요. 摘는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摘는 아까 제가 뭔가를 이렇게 따고 이런 뜻이라 그랬잖아요. 과일이라든지 꽃 같은 거 이렇게 매달린 거 이런 것들 이렇게 딴다는 단어라 그랬죠? 그래서 采摘 자체가 그냥 딴다예요. 위에 달린 걸 이렇게 따는 거. 어, 아셨죠? 역시 그냥 그런 뜻으로 나왔다. 별로 이렇게 좀 어려운 단어긴 한데 어, 뭐 원고, 피고, 신문 빼고는 다 그냥 전체적으로 어, 그리고 이 단어 빼고는 좀 전체적으로 좀 유추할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이었다. 어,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적으로 조금 쉬웠던 단어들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요거 아까 제가 시작할 때 말씀드렸죠. 不断提高 끊임없이 향상된다. 不断 자체는 오 급이지만 提高 요거는 향상된다. 뒤에는 추상명사가 보통 나오죠. 실력이 향상된다, 수준이 향상된다 이런 것들. 提高 자체는 삼 급 단어예요. 굉장히 기본 단어입니다. 그 다음에 时尚 이 단어가 이번에 두 번이 나왔다고 아까 시작할 때 말씀드렸죠. 뒷글자 병음만 한번 쓰시면 되겠네요. 时尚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시대적 흐름에 잘 따르다. 시대적 흐름, 트렌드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 요게 나왔어요. 독해 부분에 보기로 나왔는데 정답은 그냥 哪怕即使, 정답은 即使였어요. 근데 A, B, C, D 보기에 即使하고 哪怕가 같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정답을 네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게 아니라 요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는. 왜냐? 여기가 빈칸으로 뚫려 있었고 빈칸으로 뚫려 있었고 그리고 여기가 얘하고 B가 어쩌고 저쩌고 문장이 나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얘랑 짝꿍으로 이루는 即使하고 哪怕 두 개를 고르시면 되는 거죠. 即使 이 단어는 사 급 단어예요. 어, 요거의 오 급 수준의 단어가 哪怕 되겠습니다. 요거는 설령, 설사, 설령 A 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나는 B 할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종의 A가 가정이 되는 거예요. 얘를 항상 똑같은 걸로 들거든요. 우리 반 학생들한테 설령 내일 폭우가 내린다 할지라도 나는 학원에 나올 것이다. 폭우 내렸어요? 안 내렸어요? 안 내렸잖아요. 가정한다 이거예요. 결론은 뭐다? B다. 나는 상관없어. 난 무조건 학원에 나올 거야. 이렇게 B가 여러분이 결론적으로 받아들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너무 기본 단어죠. 经济价值, 경제 가치. 이번에 여기가 빈칸이 뚫려서 나왔어요. 경제 뒤에 나올 수 있는 건 가치, 경제 가치. 같이 외우시고. 그 다음에 提供 같은 경우는 제공하다. 요것도 사급 단어죠. 아까 상품을 제공하다. 상품을 제공하다. 그 다음에 区别 요것도 사급 단어예요. 区别 요거는 차이점이란 단어인데 区别在于什么什么 하면은 요거는 사급에서도 자주 나오는 표현이에요. 굉장히 중요해요. 차이점은 어디 어디에 있다. 예를 들어서 뭐 사람들은 누구나 실패를 합니다. 그렇지만 차이점은 어디에 있느냐? 어떤 사람은 A고요. 어떤 사람은 B고요. 이런 식으로 区别在于什么什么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导致 같은 경우는 지난달에 질병으로 나왔었잖아요. 사실 导致 뒤에는 질병, 손실 이런 단어가 제일 많이 나오는데 이번에는 요 단어가 나왔어요. 사급 단어죠. 잘못이나 실수. 그래서 잘못이나 실수를 초래하다, 야기하다. 역시 그런 뜻으로 나왔습니다. 역시나 导致 뒤에는 조금 부정적인 느낌의 명사가 나온다라는 거 여러분이 반드시 명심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쓰기 부분 한번 같이 볼게요. 쓰기 부분은 사실 어려운 단어라고 하기도 좀 뭐예요. 일단 조금 어, 평상시에 자주 나오지 않는 단어 위주로 제가 조금 골라봤는데요. 闪电 하면은 요거는 번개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어떻게 나오느냐? 존현문. 존은 뭐예요? 존재. 현은 뭐냐면 출현, 짜잔하고 나타나는. 이번에 역시 출현하다라는 동사하고 짝꿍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出现, 출현했다, 갑자기 나타났다, 번개가 나타났다. 이런 식으로 어, 이번에 역시 나왔었죠. 이건 몇 년 전에 어, 하늘에 갑자기 뭐 비가 내린 후 무지개가 출현했다, 무지개가 나타났다. 요거랑 비슷하게 형태가 나왔어요. 요 존현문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玉米, 요거는 옥수수예요. 옥수수. 그 다음에 字画, 요거 같은 경우는 요거는 글자고요. 그죠? 화는 그림이니까 요거 그냥 있는 그대로요. 글자하고 그림이 같이 있는 그림 같은 거 있잖아요. 그림만 달랑 있는 거 말고 그런 거를 보통 그냥 字画라고 해요. 별로 이렇게 뭐 음, 좀 생소한 단어긴 하지만 자체가 이렇게 어려운 단어는 거의 없었다. 이번엔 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쉬운 단어. 절대 이런 거 틀리면 안 된다 하는 단어. 从事 요게 이번에 쓰기 일부분에서 같이 짝꿍으로 从事 뒤에는 이제 우리가 아까도 말했지만 일 같은 단어가 나온다고 했었는데 从事 뒤에다가 工作 이런 단어는 너무 쉽고요. 이제 오 급이다. 그러면 저 단어를 아셔야죠. 行业라는 어, 工作는 약간 일, 직장 이런 뜻이라면 行业는 약간 업종의 느낌. 그래서 从事什么什么行业 아까 시작할 때 服装设计 말씀드렸죠. 패션 디자인 行业에 종사한다. 이렇게 이번에 역시 나왔고요. 그 다음에 本月 본은 우리가 우리말 똑같아요. 본사, 본인, 본교, 본항공사 이런 식으로 해서 본월이라는 건 这个月 이번 달에 서면어 되시겠고 그 다음에 中旬 그러니까 이번 달 중순 이렇게 어, 그죠? 자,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도 이번에도 쓰기 일 부분에 요 두 개가 짝꿍으로 호응을 이루는 걸 알아야지만 쓰기 일 부분 문제를 풀 수가 있었다. 完善하면 완벽하게 하다. 뒤에 보시면 요 단어, 요 단어는 병음을 좀 적을게요. 设施 하면은 어, 설치나 어떤 장비를 얘기한다. 그래서 完善设施 하면은 어떤 설치를 완벽하게 만들다, 설치를 완벽하게 만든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 服装设计 여기 아까 服装设计行业 패션 디자인 업종에 종사하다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 服装服装服装 단어도요. 이번 달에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할 수 없어요. 이것도 너무 기본 단어입니다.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服装设计, 어, 设计, 설계. 설계 뜻도 괜찮고요. 여기서는 이제 디자인의 뜻으로 여러분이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演讲, 요거는 이제 구십구 번에 나온 단어예요. 演讲 같은 경우에는 몇 달 전에, 그러니까 지난달, 지난해죠. 이미 벌써. 演讲 하면 우리가 한자를 뒤집으시면 강연이 되거든요. 그래서 演讲을 하고 있는 그림이 백 번에 나온 적이 있었죠. 많은 사람들 앞에서 演讲을 하고 있는 그림이 백 번에 나온 적이 있었는데 요번에는 구십구 번의 단어로 나왔다. 역시 우리가 누군가가 강연을 하면 어때요? 우리가 열렬한 반응을 热烈 보여야죠. 열렬한 반응 요런 거랑 어, 역시 구십구 번에 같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热烈 한자 그대로 열렬 어, 요런 식으로 두 개를 연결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요. 다음 이제 이월 시험이 되겠죠. 이월 시험을 다 같이 한번 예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듣기는요. 조합 단어를 마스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지난달에도 보시면은 制冷, 뭐 추운 거를 제조하다, 음, 무슨 소리지? 그래서 냉각시키다 이런 식으로 조합을 했고 이번에도 역시 뭐, 뭐 领取 그래서 뭔가를 수령하다 이런 식으로 단어를 조합을 했듯이 여러분이 단어를 외우실 때 예를 들어서 뭐 단어가 뭐 이렇게 동그라미 네모로 이루어진 단어가 있을 때 이 단어를 통째로 아는 거 당연히 기본이고요. 글자 자체 이 동그라미라는 단어를 알아요. 어? 나중에 다는구나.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단어가 조합이 됐을 때도 어? 이거 저번에 이거 할 때 이거였는데 음 그러면 이런 뜻이구나. 여러분이 이런 식으로 유추를 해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일상대화 익히기. 요거는 뭐 너무 기본이죠. 뭐 컴퓨터를 뭐, 뭐 업그레이드를 한다라든지 뭐, 뭐 어플을 다운을 받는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익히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역시 독해 일 부분의 꽃이 뭐예요? 단어 호응 구조잖아요. 그래서 아까처럼 쓰기, 이번에는 쓰게 나왔지만 무슨 무슨 업종에 종사하다 이런 단어도 역시 기본적으로 독해 일 부분에서 활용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요번에는 접속사가 많이 나왔죠. 사실 접속사의 호응 구조는 오 급보다는 사 급에서 사실 많이 나왔어요. 오 급에서는 뭐 어려워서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사 급에서 워낙 깔고 가는 거니까, 워낙 기본적인 거니까 안 나왔는데 요번엔 조금 나왔다라는 거. 그 다음에 다양한 주제의 지문, 요건 특히 독해 삼 부분에서 여러분이 어 이렇게 좀 염두를 둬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쓰기 같은 경우는 역시 기본 어순 및 주요 어법. 이번에도 어법 문제가 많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 바짜문이 조금 어렵게 나온 경향이 있고요. 우리 반 학생들 보니까 좀 어려웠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비교문은 너무 쉽게 나왔어요. 굉장히 쉽게 나왔고, 그 다음에 존현문. 존현문도 우리가 보통 많이 보면은 존재하고 출현이 있는데 존재는 조금 여러분이 쉽게 푸시거든요. 근데 이번에 아까도 말했지만 번개가 짜잔하고 나타났다. 현! 이게 좀 상대적으로 여러분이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역시 어, 여러분이 어법을 조금 마스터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기본 어순이 역시 어, 어법 문제보다는 훨씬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한다라는 걸 여러분이 항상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어떠세요? 전체적인 영상 보시니까 다음 있을 이월 시험 고득점 자신 있으시죠? 자, 여러분 남은 겨울방학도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종로파고다 이정화였습니다. 大家再见.